전에 3시간 왔구만. 어?
울산 3시간 54분. <laughs>
가면 되지 뭐 5초인데 뭐.
오랜만에 열정이다.
진짜 미쳤다 둘 다. 차 산다고 울산 가고. 갈 때 내가 운전할게.
아, 내가 할게, 갈 때.
그래? 야, 이거 왜 안 닫았어?
오, 씨.
아, 차지선에서 차지선.
열린 거야. 열린 거야. 열린 거야.
최고의 차.
최고의 차. 여기도 비싸.
예, 감사합니다.
여기서는 영상 나오고 다시 떨어져.
아저씨, 차 좋네요. 이런 거 얼마나 해요? 이거 한 100만 원 넘나요?
아니, 넘죠. 100배 하죠. 100만 원 한 100배쯤 하죠.
이거 다 떼야겠네. 저거 위에 루프랑. 아, 진짜 불편하겠다. 차 좋아? 있는 게 없어?
어?
있는 게 없어.
그렇긴 하겠죠?
열어주세요. 어우, 이거 어떻게 타냐? 터브가 엄청 깊어. 이거 뭐야? 골프공? 어디서 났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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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, 여기 똥땡이 둘이 타니까 꽉 차는데? 똥땡이 둘이 타니까 꽉 차는데요? 형, 내일 올게요. 네.
다음 주에 봬요.
내일 전화 주세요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? 어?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? 오, 오, 씨.
아, 변경 돼.
어디가? 어. 신기하네. 가자.
아, 근데 진짜 제일 큰 것 같아요. 뒤에도 많이 보이네. 그거 멋있다.
멋있어. 차가 커졌어, 그리고. 조심해서 가. 어.
조심하고 들어가.
가.